리틀 이미자 RTS로 불리는 류원정은 1994년생으로 올해 한국 나이 31세이고 미혼이다. 그의 별명 중 RTS는 류원정 공식 팬카페에서 열린 애칭 공모전에서 선정된 것으로 류원정 트로트 스타라는 뜻이다. 경상북도 경산 출신의 류원정은 8살 때 동성로 가요제에서 대상을 받아 트로트 신동으로 활동했다. 이미 대구광역시에서는 모든 가요제 행사는 다 휩쓸고 다닐 만큼 유명했다고 한다. 11살 땐 CJ 음악 PD 눈에 띄어 엠넷이 주최한 한 행사에서 보아 다음 차례로 노래를 부른 적도 있다고 한다. 참고로 트로트는 배우지 않았지만 어릴 때부터 스스로 흥얼거리며 터득했다고 한다. 새싹부터 달랐던 류원정은 중학교 때 가수가 되기 위해 대학생 6살 언니를 따라 무작정 서울로 올라와 아이돌 연습생 생활을 했다고 한다. 여담으로 류원정의 부모님은 어렸을 적 봉봉을 운영하셨다고 하고 같이 서울로 올라온 언니는 현재 한시은이라는 이름으로 배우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한다. 서울서 아이돌을 준비했던 류원정은 한림예고 초창기 졸업생이자 실용음악과 1기 졸업생이다. 크리스탈, 동호, 달수빈, 남태현 등과 동기생이며 특히 남태현과는 같은 반이었다고 한다. 고등학교 재학 당시 음색이 예뻐 한림예고 박봄이라는 별명이 있었다고 한다. 하지만 소속사가 부도나는 바람에 데뷔가 무산되었다. 이후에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고민 끝에 트로트라는 정답이 내려졌다고 밝힌 류원정은 어릴 적부터 소질을 보였던 트로트를 부르면서 진가를 발휘했다. 류원정은 KBS에서 진행된 후계자 트로트 부활 프로젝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22살의 나이로 우승함으로써 이름을 알렸다. 최근 유행하는 세미트로트 형식이 아닌 정통 트로트를 지향하며 청아하고 부드러운 음색이 강점인 류원정은 당시 울어라 열풍아를 불러 리틀 이미자라는 별명과 함께 큰 호평을 받았다. 이후 TV조선 내일은 미스트롯2에 참가하여 현역부 A 중 유일하게 준결승에 진출했다. 그러나 최종 14위에 머무르며 결승 진출은 좌절되었다. 하지만 2023년 말 현역가왕에 참가하여 팬투표 2위에 탄탄한 지지와 함께 준결승에 진출하며 좋은 모습을 보였다. 현재 류원정은 성공한 가수로서 본인의 고향인 경산시의 홍보대사를 맡고 있다. 취미론 댄스, 영화 감상, 바둑, 등산, 맛집 탐방 등이 있고 군고구마를 매우 좋아해서 고구마 철이 되면 전국 각지의 팬들이 고구마를 보내준다고 한다. 또한 설이라는 포메라니안을 키우며 SNS 계정을 운영하고 있다. 지금까지 트로트 백과사전이었습니다. 더 많은 인물에 대해 알고 싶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트롯 백과사전을 구독하고 받아보세요.